아레날 32카운트 포월 비기너 레벨 노테 앤로리스타트 스테이존로 가겠습니다. 첫번째 섹션 오른발 옆으로 사이드랑 니커버 사이드 셔프 스텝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스텝 왼발 옆으로 사이드랑 니커버 왼쪽으로 세일러 4분의 1턴 왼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비하인드 아웃시 방향 오른발 사이드 왼발 앞으로 포드 스텝 섹션 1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 워 왼발 로 포드 셔프 스텝 오른발 포드 왼발 투게더 오른발 앞으로 포드 스텝 왼발 앞으로 포드랑 리커버 코스 스텝 왼발 백 오른발 투게더 왼발 앞으로 포드 스텝. 섹션 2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섹션 1과 섹션 2 카운트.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섹션 3 오른발 앞으로 포워드셋 왼쪽으로 8분의 1턴 7시 반방향 오른발 앞으로 포워드셋 다시 왼쪽으로 8분의 1턴 6시 방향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디하인드 왼발 옆으로 사이드 포이 섹션 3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섹션 4 썸바스텔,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랑 리커버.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랑 리커버. 젤즈박스 4분의 1턴, 왼발, 크로스. 왼쪽으로 4분의 2 오른발, 백. 3시 방이야 왼발, 사이드, 오른발, t o g 터치. 섹션 4, 카운트 가겠습니다. 1 and 2, 3 and 4, 5, 6, 7, 8. 섹션 3와 섹션 4 카운트 3, 2, 3, 4, 5, 6, 7, 8 4 and 2, 3 and 4, 5, 6, 7, 8 풀카운트 섹션 1 1, 2, 3 and 4, 5, 6, 7, 8 2, 2, 3 and 4, 5, 6, 7, 5 6 7 n and eight, t h r e two three four five i n e i t f and two t and four f i v i t t 시 방향 one and four n and eight, t w and four n and e i t t h r e two 5 6 7 8 4 2 3 4. 5, 6, 7, 8. 2 3 4 5 6 7 8 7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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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six, seven, a, four, 아홉 시 방향. One, two, t h r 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a. Two, two, t h r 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a. Three, two, t h r e four, five, six, seven, a. Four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 감사합니다.